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누가복음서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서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다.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아라.
잎이 돋으며 열리는 수종을 보고서 여름이 벌써 가까이 온 줄을 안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로 알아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끝나기 전에 이 모든 일이 다 일어날 것이다.
하늘과 땅은 없어질지라도 내 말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해서 방탕과 술 취함과 세상 살이의 걱정으로 너희의 마음이 짓눌리지 않게 하고 또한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닥치지 않게 하여라.
그날은 온 땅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닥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을 준비하고 또 인자 백성들이 있도록 기도하면서 늘 깨어 있어라.
대림절을 맞이하여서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고자 모인 모든 교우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난 이천육 년 오월에 이비에스 지식채널 이에서 시속 영 킬로미터라고 하는 영상을 하나 방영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인간과 치타의 달리는 속도를 비교를 해 보여주더라고요. 치타는 동물들 중에서 가장 빨리 달리는 동물이죠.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려간다고 합니다. 근데 인간은 아무리 빨리 달려봐야 삼십육 킬로미터를 넘기 어렵답니다. 시속 삼십육 킬로미터. 하지만 기술을 발전시켜서 무려 시속 삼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려가는 케이티엑스를 만들어내고, 또 음속 여덟 배나 빠른, 그래서 시속 팔천 킬로미터로 날아가는 전투기도 만들어냈습니다. 또 최근에 보도된 바에 의하면 러시아에서는 이것도 느리다고 생각했는지 러시아 국방부가 음속 이십칠 배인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아방가르드를 개발했다라고 발, 발표를 했습니다. 이런 미사일은 아무리 정교한 방어체계를 만들어도 방어를 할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흔히 아주 빠른 걸 눈 깜짝 할 새라고 그러는데 눈 깜짝 할 새도 없이 이제는 세상이 끝장나는 거 아닌가 그런 걱정도 앞섭니다. 이처럼 인간이 누가 더 빨리 날아가느냐를 놓고 경쟁을 하는 동안 세상은 그만큼 많이 망가져서 더 살기가 어려워져만 가는 것 같습니다. 지식채널 이에서는 그 대표적인 사례를 한 가지 보여주는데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일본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폭탄 그 코드명 리틀보이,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투하가 됐더라고요. 그렇게 빠르게 떨어진 그 원자폭탄이 떨어지자 어떻게 됐습니까? 히로시마 도시를 완전히 폐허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팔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즉사를 했습니다. 완전 도시가 폐허가 되어 있는데 놀랍게도 그 도시 한복판에 나무 한 그루가 온전히 보존이 돼서 살아있는 걸 보았습니다. 그 나무가 무슨 나무냐? 바로 은행나무였습니다. 천년 가까이 살고 있던 나무라고 합니다. 원자폭탄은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떨어졌지만 그 나무는 자라는 속도가 시속 영 킬로미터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무는 죽지 않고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시속 영 킬로미터 영상 말미에 이 나무의 위대함을 일깨우는 자막이 나오는데요. 인간이 그토록 속도를 탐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그렇게 빨리 빨리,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 빨리빨리 그러고 있는데 빠름을 그렇게 추구하는가, 탐하는가? 그것은 독립적으로 자기 혼자 살기, 살지 못하기 때문이다. 누군가 다른 생명체를 잡아먹든지 어떻게 하든지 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나무는 물과 이산화탄소와 햇볕만 있으면 다른 어떤 생명체를 잡아먹지 않아도, 또 빠르게 움직여서 어디를 뭐 달려가지 않아도 제자리에 그대로 있어도 얼마든지 수천 년을 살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성경에 나오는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므두셀라라는 사람이 구백육십구 살 살았다고 하지만 나무는 어떻습니까? 나무는 정말 수천 년을 사는 나무들이 지금까지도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 어렸을 때 고향에 소나무가 있었는데 지금도 가보면 그대로 있는데 그 나무가 수령이 그 사백 년 가까이 됩니다. 참 외경감이 들어요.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그 한자리에 붙박이로 있으면서 푸르름을 유지하며 산다는 거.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와 마가복음에는 이 평행, 평행 본문을 보면은 무화과 나무 교훈을 배워라. 무화과 나무에서 비유를 배워라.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누가복음만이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무언가를 가르치실 때 보아라 이런 표현들을 두고 쓰셔요. 뭐 예를 들면 보아라, 농부가 씨를 가지고 밭에 나가서 나아갔다. 씨를 뿌리러 나아갔다. 보아라, 내가 새해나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얻으러 왔으나 아무런 열매를 얻을 수 없었다. 보아라, 공중의 새를 보아라. 계속 보아라 말씀하셔요. 이런 예수님의 말씀은 직접 눈을 뜨고 무언가를 보아라라는 뜻도 있지만은 뭐 두고 보아라 또는 잘 생각해서 이해해라 이런 의미도 있죠. 오늘 말씀에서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아라 이 말씀은 정말 무화과 나무나 나무들을 주목해 보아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보고서 깨달아라. 건성으로 보지 말고 그 나무를 보고서 뭔가를 좀 깨달아 봐라. 이런 의미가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사물에 대한 관찰력이 아주 뛰어나신 분 아닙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여러 비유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무심코 지나쳐버리는 겨자씨, 우리는 그냥 지나쳐버릴 동전 잃어버린 일, 뭐 반죽하는 일, 밀가루 반죽하는 일, 그런 것들에서 하늘의 심오한 진리를 이끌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예수님께서 지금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무화과 나무를 언제 마지막으로 보셨습니까? 저는 밭에 오래 그 갔다가 무화과 나무 이전에 심어놓은 나무를 본 기억이 아련하게 나옵니다. 이파리가 몇 개 안 남았어요.
이 주인이 워낙 관리를 안 해줘가지고 이 나무가 자라나야 되는데 열매를 지금 진정 맺을 때거든요. 벌써 몇 년 됐으니까. 근데 오히려 지금 고사의 위기에 <laughs> 놓여 있습니다. 지금 참 예, 안타까운 상황인데, 예수님 비유에서처럼 그 청지기가 열심히 거름을 주고 막 이렇게 무화과나무를 살려내려고 애를 쓰잖아요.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주인을 지금 만난 거죠. 그 나무는. 교회 앞마당에 홍단풍을 보셨나요? 그 아름답던 홍단풍이 두 나무 이제 이파리를 거의 떨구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홍단풍이 이제 씨앗이, 나무 씨, 그 씨앗들이 이렇게 많이 매달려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 떨어진 이파리들이 마당에 잔디에 막 이렇게 뒤덮고 있어가지고 음, 엊그제 그걸 쓸어내서 모아서 드럼통 난로에다가 태웠어요. 그래서 또 이제 바람 불면 또 날, 이제 막 이렇게 덮일까봐. 그 많던 이파리들을 태우니까 정말 조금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 재를 가지고서 나무에게 다시 돌려주었습니다. 거름 삼아서 돌려주었습니다. 내년 봄에는 어김없이 또 이파리를 내겠죠. 우리도 아직은 생명을 이어가고는 있지만은 언젠가는 때가 되면 겨울 나무들이 이파리를 다 떨궈내듯이 우리도 돌아가야만 합니다. 그때가 바로 우리의 종말이 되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무화과 나무 잎사귀가 떨어지면 종말이 가까운 줄 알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좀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셔요. 잎이 돋으면 너희는 스스로 보고서 여름이 가까이 온 줄을 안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앞뒤 전후 맥락을 보면은 예수님은 지금 종말이 이르면 어떠한 징조가 있을 것인지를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우주와 세상 속에 나타날 기이한 어떤 표징들을 이야기를 하시고, 그러면서 또 삼십일 절 보면 너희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아라. 이런 말씀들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분명히 이것은 세상 마지막 날 있을 종말에 대한 이야기예요. 종말에 대한 가르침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종말에 이러한 어떤 징조들이 일어나거든 너희들은 깨어서 잘 대비해라. 이런 그 가르침을 주고 계시면서 무화과나무, 또 나름 나무들을 보시 너희들이 보고 그 이파리가 연하여지면 여름이 가까이 온 줄 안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게 조금 언밸런스합니다. 사실. 그죠? 종말이라면 나무들이 다 이파리를 떨구는 겨울, 그것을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여름을 이야기하고 계시고 이파리가 싹이 돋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것과 세상 종말이 무슨 상관이 있단 말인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에서 아모스의 환상을 아마 염두에 두신 것 같아요. 예언자, 구약 예언자 아모스가 어느 날 여름 과일 한 광주리 환상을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여름 과일 한 광주리 환상을 보는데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모스야, 네가 지금 무엇을 보느냐? 예, 여름 과일 한 광주리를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대답하니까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나의 백성 이스라엘은 끝장났다. 내가 이스라엘을 다시는 용서하지 않겠다. 그날이 오면 궁궐에서 부르는 노래가 통곡소리로 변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게 좀 말놀이에요. 워드플레이예요. 지금 여름 과일이라고 번역된 그 말은 히브리어로 카이츠입니다. 카이츠. 이 백성은 끝장났다 할 때 끝장으로 이렇게 번역된 단어는 캐츠입니다. 캐츠. 그러니까 카이츠와 캐츠가 발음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일종의 말놀인데, 여름 과일 한강줄에서 그 이스라엘의 종말, 끝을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하나님. 그 말씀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대인이라면 다 기억할 겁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 헬라어로 이야기하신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람어로 이야기하셨거든요. 아람어는 거의 히브리어 방언처럼 아주 히브리어와 유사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는 사람들은 그 말씀이, 아, 이것은 그래서 여름 과일이고 이게 세상 종말과 연결되고 이렇게 금방 상징 은유를 이해를 하죠. 근데 이게 헬라어 성경으로 번역이 되면서 아, 왜 이렇게 말씀하셨지? 좀 우리가 봤을 때는 이해하지 못하기 어려운 그런 어, 내용으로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수님은 그날과 그때 곧 종말을 잘 기다리려면은 무엇보다도 기도하며 깨어 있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날이 덫과 같이 우리에게 닥치지 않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날이 뭐 오든가 말든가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하면서 방탕함과 술 취함과 세상 걱정, 세상살이 걱정에 푹 빠져 살다 보면 그런 사람에게는 그날이 덫과 같이, 덫은 올가미 또는 함정으로도 번역이 가능한데 그런 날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비록 우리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은 이 세상 속에 너무 푹 빠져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그런 말씀을 하신 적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우리가 공부할 때 그 말씀, 고린도전서 칠 장 보면은 뭐라고 합니까? 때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 이제부터는 아내 있는 사람은 아내가 없는 사람처럼, 기쁜 사람은 기쁘지 않은 사람처럼, 또 무언가를 가진 사람, 산 사람은 그것을 갖고 있지 않은 것처럼, 세상을 이용하는 사람은 세상을 이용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라. 이 호스메라고 그러죠. 뭐뭐 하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살아라. 뭔가 세상과 약간 거리를 두고 초연하게 살아가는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임을 사도 바울도 가르친 것이죠. 실제로 우리는 언젠가 주님께서 부르시면 아무런 미련 없이 훌쩍 떠나가야 할 순례자와 같은 삶을 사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너무 집착 말고 늘 마음의 준비를 하고 살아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톨스토이, 톨스토이 단편 가운데에 사랑이 있는 곳에 신도 있다라는 짤막한 동화가 있습니다. 거기에 구두장이 마, 마르틴이라는 노인이 나오는데요. 이 마르틴에게 하나님은 너무나도 잔인한 분이에요. 사랑하는 아내를 얻어서 이제 막 열심히 양화공으로서 일을 배우면서 아기를 넷을 낳는데 다 병들어가 죽었어요. 그리고 아들 하나 딱 남아가지고 자신이 열심히 그 아들을 키웠는데 그 아들마저 또 하나님이 데려가셔버립니다. 삶 자체가 너무나 저주스러워요. 그래서 나도 차라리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더 이상 교회도 다니지도 않고 굉장히 절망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자신의 친구가 그 순례, 성지 순례를 아마 다녀온 것 같아요. 그 이렇게 찾아, 쭉 돌아, 순례를 갔다가 왔죠. 찾아왔어요. 그래서 하는 이야기가, 당신의 가족이 없다고 그래서 당신 삶이 의미가 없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당신을 지금 하나님이 살게 하고 계신다. 성경을 읽어라. 신약 성경을 읽어라. 충고를 합니다. 그래서 마르틴이 신약 성경을 읽기 시작합니다. 이 말씀에 푹 빠져서 열심히 묵상하면서 읽어, 읽어 나가는 동안에 오늘 우리들이 읽는 그 누가복음서, 누가복음서 가운데서 칠 장을 어느 날 읽게 됐던 것 같아요. 칠 장에 보면은 바리새인 시몬이 예수님을 초대해가지고 식사를 대접을 하는데 너무 소홀하게 대접을 한 거죠. 그 장면을 보면서 이 마르틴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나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신다면 나는 어떻게 대접했을까? 그런 생각을 잠깐 했어요. 그러다가 깜빡 졸면서 잠이 들고 말았는데 비몽사몽간에 한 음성이 들려옵니다. 마르틴, 내일 내가 너를 찾아갈 것이다. 창밖을 열심히 보아라. 마르틴 집이 반지하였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창문이 딱 하나 있는데 그 사람들 발만 보입니다. 지나다니는 바로 길 옆에 있어가지고. 근데 마르틴은 그 동네에 굉장히 오래 살아가지고 지나가는 사람의 발만 봐도 그 신발만 봐도 그 사람이 누군지 다 알아요. 왜? 자신이 다 만들어줬거든요. 그 신발을. 그래서 다 알아요. 근데 그날을 일하면서 계속 창밖을 내다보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 오시는 거 아니야? 쳐, 쳐다보는데 밖에 그 눈이 많이, 러시아니까 눈이 굉장히 많이 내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눈을 애써 치우는 그 늙이, 늙은 그 군인, 퇴역 군인인 것 같아요. 아주 오갈 데 없는. 그래서 남의 집에 지금 얹혀 살고 있는 그분이 힘겹게 눈을 치우면서 이렇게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죠. 그래서 얼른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자신이 난로에 끓인 차를 대접하죠. 그러면서 성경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 군인은 그 문맹이기 때문에 성경을 읽을, 읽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마르틴이 성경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 이야기를 해주고 그러면서 에, 그랬는데 그 다음에 그 어느 한 여인이 우는 아기를 안고서 덜덜 떨면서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젖을 물려도 너무 굶어가지고 젖이 안 나와요. 그 정도로 추위에 떨고 있는 여인입니다. 일자리를 잃은 지가 벌써 삼 개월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자리를 어디로 멀리까지 갔다 왔는데 힘이 너무 이제 지쳐가지고 거기 처마 밑에 잠깐 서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그 여인을 불러다가 스프와 빵을 주고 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조그만 돈을 주고 외투를 아기를 덮어주고 그렇게 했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떤 할머니가 사과를 파는데 아마 노점상입니다. 이제 사과가 몇 개 안 남았어요. 사과를 이제 다 못 팔고 가는 동안에 어떤 소년이 그 사과 하나를 낚아채가지고 훔치려다가 그 할머니한테 잡혔습니다. 머리채가 잡혔어요. 그래가지고 막 소리가 들려, 들립니다. 그래서 마르틴은 급하게 뛰어나가서 자신이 그 사과 값을 대신 물어주겠다. 이 사과 하나 때문에 그러니까 할머니가 파출소 데려간다는 거예요, 이 아이를. 그래서 이 사과 하나 때문에 이 아이가 그렇게 벌을 받아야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벌을 받아야 되겠냐. 그러면서 그렇게 이제 할머니한테 이야기를 하니까 할머니가 이제 마음이 풀렸어요. 그래가지고 사과값을 마르틴한테 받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이제 알았다고 가라고 아이를 그렇게 하는데 그 아이가 그 할머니 무거운 짐을 자신이 대신 들어주겠다고 하면서 둘이 금방 이렇게 또 사이좋은 사이가 돼가지고 예, 걸어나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해가 저물었어요. 예수님은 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다시 저녁이 되어서 어, 성경을 펼쳤을 때에 그 어두운 구석에서 음성이 들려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그 장면들이 파노라마처럼 막 이렇게 지나가면서 마르틴, 나는 바로 그들의 모습으로 너에게 갔다 말씀하신 거죠. 대림절을 맞이하여서 우리들이 깨어 기도하며 기다리는 삶이란 무엇일까? 바로 이 마르틴처럼 이웃에게 더 관심을 기울이면서 예수님, 그들을 예수님처럼 대접하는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나무들은 겨울이 되면 자신의 잎사귀를 다 떨궈내고 벌거벗은 영혼으로 하늘에, 하늘을 향해서 자신들의 팔을 펼치고 찬미와 기도를 합니다. 추위를 견디면서 봄을 기다리는 동안에 자신을 더욱더 단련시키고 성숙시켜서 올해보다도 더 한치가 자란 모습으로 그렇게 봄을 맞이합니다. 이 대림절에 우리 또한 하늘의 소명을 다하는 선한 나무들처럼 주님 앞에서 겸비한 자세로 늘 깨어서 주님을 준비하는 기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